자, 요것도 들어왔는데 3렙 잠깐 볼게요. 디버프 걸려 있어가지고 어차피 내려가야 됩니다. 10층 돌고 있는데 24레펠이고 10층인데 600방 훨씬 넘겠네요. 650방 넘겠네. 670방. 클래스가 불칸이 아직 안 떴네. 아우라는 떴는데. 자, 이거는 좀 클래스가 없는 계정이고.
빛의 길을 열었.
중복이 둘 다 두 개네. 파이전스에다가, 아, 아니구나. 7전스네, 7전스. 레이피어 아직 전이죠. 자, 660, 370에 716. 강림 때문에 아까는 좀 올라왔네요. 그리고 축8T네요. 축8T에다가 76, 66, 86. 요거론에 769, 9펜, 5넥, 6면갑에 영웅, 0펜타. 시그는 풀이겠죠. 방일 치명타 5%, 데미지 증폭 1%, 봄2 87렙이고요. 40%. 534에 675, 치명 266에 더블 226, 트리플 102. 우중은 496에 514, 스턴 적중 239, 순회는 274, 호이드는 152.
빛의 길을 열었.
일단은 불칸 없어요. 에르미나 추월 1승 곱하기 2마리, 라울 추월 1승 곱하기 2마리, 둘 다 2마리씩 있고, 하나는 뭐 라그라 나오면 바꾸면 되겠죠.
평화가 있는 법이오.
하나는 계속 도전하고.
모든 긁으로 내 모든 것을 평화.
나 아이 불의 신께
날 고용할 돈은 충분하니.
43전. 2단은 7개네요. 1, 2, 3, 4, 5, 6, 7, 8, 9, 10, 17, 20, 2, 5, 2, 9, 30, 32개.
가장 나 누구 광장의 결투 아인 해상 너희 신뢰는
35개.
내가 해냈어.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 제 뒤를 따르십시오.
3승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2승은 하나, 둘, 셋. 나머지는 1승.
2승이 4개입니다. 4개. 1승이 18개고요.
빛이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2개 빠지고요.
파그리오의 불꽃이 적을 찢으리.
초월은 도끼만 보면 되겠죠? 도끼 하나, 2개, 3개 다
그림자가
아니요, 아직 휴식은 이릅니다.
뽑아놓은 거 초월 다 해놨네. 충격도 다 해놨고. 그러면 5승이겠네요. 다 나머지도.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그냥 도끼를 안 했는데 다른 걸 안 해놨을 리가 없기 때문에 도끼를 해놨는데 올초 1승 맞고요. 희귀도 풀이겠죠? 이러면. 아우라 3단 안타운 넣어놨고, 그 다음에 달 3단, 린 3단, 파 3단, 안 3단 다 돼있고요. 17전인의 올융, 그 다음에 올일정까지도 돼있네요. 올융에다가 올일정, 영웅은 5개 빠지고 올융에 올정 다 해놨네요. 희귀는 7개 빠지고요. 팀컬렉은 69, 컬렉이 조금 낫네. 96, 88, 66, 90개, 20%, 이벤트는 81, 연구는 요거 하나 빠지네요. 4개짜리 연구 하나 빠지고, 호는 96.4고요. 7, 14, 21, 28, 30개, 요게 24개. 성장은 요렇게 돼 있고, 1각, 2각, 3각, 4각, 5각, 6각풀, 7각풀, 11, 19에 2단계, 11, 99 2단계, 마스터 5, 2, 5네요. 요거는 연속으로 6은하수고요. 11, 6, 2, 8, 2, 서약 5, 3에 4, 3.
1199 맞죠? 바꿀 거 하나 있네요. 요거 위에 거 위즈 하나 바꾸면 되겠고, 레이피어. 다른 거는 맞춰둔 게 이것도 맞춰두긴 했는데, 이도류도 맞춰두긴 했는데 조금 이런 것들은 아쉽고, 이것도 맞추고 있네. 체인으로 한손검을 맞추고 있네. 내성은 아니긴 한데 스적이 두 개 떴네요. 레이피어 7전스입니다. 레이피어 영스풀의 7전스 페더샤워 제외. 이만코 이머디겠죠? 오브가 뮨에다가 프레이 있고요. 오브 뮨에다 프레이 있고, 백덤 뱀피릭 제외하고 영스풀 업소디그가 또 있네. 석궁이 업소디그가 또 있어요. 이도리 영스풀에 떼노마 있고요. 계승 0개 서프까지 하나 빠지니까 29개, 30개, 33개. 전개는 퀵에다가 쓸어 3, 스턴 레지2, 2배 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호. 전개 8개 있네요. 부적은 6, 7, 8, 9층 4개 있고요. 명코 819만, 신탁 2446만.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데미지 증폭 5% 떴네. 마지막 거. 방이 떴고 영웅은. 아티가 전설이 레이피어 2개네. 영웅은 14, 21, 26개. 슬롯은 지금 다 넣어놨네요.
파축 구완, 아축 완성. 파권이 3완이네요. 오면코 다 쓴 계정. 템 따로 몸 따로가 되나요? 각인이 하나도 없네. 전템이. 아, 템포로. 알겠습니다. 통으로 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은 뭐 시세에 올라가 있는 거 다 알죠? 하나하나 다 보니까 7풍용 있고요. 미스틸테인 권능에다가 티미의 플리스 35 잡으면 되겠죠. 현시 강림인데도 30 잡을게요. 60, 90, 35, 35, 30, 35. 요거 15, 30, 30. 요거 80 타테요. 요거 20. 구손에다가 7아크 2개 각인이고, 더 넣을 거 없네요. 요거 5짜리 2개 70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140에 90도 하니까 230에다가 260, 5짜리 더 버리고요. 그 다음에 330, 410, 430 이렇게 나오네요. 불칸은 뽑아야 됩니다. 아우라는 뽑아놨고 7전스 계정이고 템이 많아요. 좀 템이 꽤 있네요.
그 물어보시는데 형들, 그 최근에 팔린 게 이거예요. 이거 아까 내가 말한 게 싸게 팔렸다고 한 게 요게 지금 채빈이 형 건데 오르피아에다가 안타 3단이고 템컬 81이잖아. 7각쿨 7하나서 9전스. 요게 1100에 팔려. 1100. 아, 1200에 팔렸. 1200. 1200으로 팔렸네요. 1200이면 얼마냐? 400 빼야 되니까 650에 팔린 거죠, 이게. 1200에 팔렸으니까. 근데 이거는 템이 좀 많아서 그렇지 몸만 팔았어도 7, 800은 팔았을 거야. 본주형이 파는 거죠, 딴 데서. 470 해가지고 900이고요. 통으로만 합니다. 몸만 불가. 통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아우라까지 있고 7전스입니다. 2723번으로 올려둘게요, 형들. 2723. 자, 요거 2723으로 올려둘게요. 2723 900으로. 들어오세요. 여기는 제가 사냥해도 나갈 수가 없어서 무접속이 안 돼가지고.